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누구냐면 다시 한번 환기하면 윤석열의 최측근입니다. 그 충암파, 충암파의 선두주자잖아요. 두 명밖에 없잖아요. 김용현하고 이상민 정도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사람이 그 공직자로서 이제 재산 신고할 때 예금을 구천, 구억 정도, 배우자가 일억, 그러니까 토탈 한 십억 정도로 신고했어요. 근데 그거 말고 이게 어마어마한 거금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최소화하면 공직자 윤리법 위반이에요. 범죄죠. 그 다음에 지금 정기환 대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의혹들을 한번 살펴보면 뭐 이건 뭡니까? 뇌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범죄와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관들이, 그것도 수사로 밥 먹고 사는 경찰관들이 범행 현장에서 버-, 범죄 증거들을 본 거예요. 그리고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다섯 달이 흘렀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그동안 정지되어 있었던 겁니다. 권력 앞에서 정지되어 있었고요. 경찰관들도 아무, 아무것도 아닌 존재, 그냥 범죄자에게 협력해서 범죄를 덮어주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인권연대는 정부나 기업의 지원을 사양하고 오로지 시민의 참여로만 운영하는 백 퍼센트 순도의 민간 인권단체입니다.